안녕하세요. 뉴 세일즈 마스터 황선보입니다. 먼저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스폰서님들 그리고 멕시코 파트너 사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제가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스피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전직 프로축구 선수였습니다. 어릴 때부터 브라질에서 십 년 유학생활을 했었고 평생 축구만 해왔습니다. 목표와 꿈을 위해서 열심히 했지만 축구선수는 오랫동안 하지 못한다는 생각에 은퇴 후를 생각하며 애터미를 고민하게 됐습니다. 몇 년 전 멕시코에서 육 개월 동안 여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곳에서 많은 친구들을 사귀면서 한 가지 확신이 들었습니다. 바로 제대로 된 한국 제품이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었습니다. 그런 저에게 애터미를 만난 건 신의 한 수였습니다. 저는 오래전부터 애터미 제품을 소비자로 애용했었고 제품에 대한 믿음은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요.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박한길 회장님이 추구하시는 절대 품질, 절대 가격 때문이었습니다. 애터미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작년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는데요. 제 파트너의 구십 퍼센트 이상 멕시코 파트너 사장님들이십니다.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. 저는 단지 절대 품질, 절대 가격의 애터미를 멕시코 파트너들에게 전했을 뿐입니다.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고 코로나 때문에 멕시코에 한 번도 가지 못했지만 어디서든 비대면만으로도 사업을 구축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원데이 세미나 그리고 석세스 아카데미로 파트너를 초대했고 줌 미팅을 통해 멤버십을 구축했습니다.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멕시코 파트너 사장님들과 재심 합력이 되어 판매사 도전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축구라는 한 길을 걸어왔지만 미래에 대한 뚜렷한 꿈과 목표가 없었던 제가 애터미를 만난 지 일 년, 지금은 미래에 대한 뚜렷한 꿈과 목표가 생겼습니다. 멕시코 파트너 덕분에 스페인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지금은 강의도 가능할 정도가 됐습니다. 이제 다른 길은 보지 않고 애터미 한 길만 걷겠습니다. 애터미라는 도구를 통해 많은 사람을 알게 되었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박한길 회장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멕시코 파트너 사장님들과 더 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뛰겠습니다. Vamos, vamos, vamos!